안녕 친구들, 쪼물쪼물 놀이터에 놀러온 걸 환영해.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예쁜 집을 색종이로 한번 접어볼게. 우리 친구들도 천천히 보면서 잘 따라 접어봐. 먼저 마음에 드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줘. 색종이를 준비했으면 먼저 반으로 접어주고 펼쳐서 반대 방향도 반으로 접어줄게. 그 다음 중심선에 맞춰서 반으로 접어줘. 그리고 색종이를 뒤집어 접지 않은 쪽으로 다시 반으로 접어줄게. 그 다음 중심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를 해줘. 우리 친구들 대문 접기 잘 따라서 해봐. 어렵지 않아. 손가락을 넣어서 세모로 접어줘. 반대쪽도 똑같으니 천천히 잘 따라 해봐. 이제 예쁜 집 모양이 완성되었어. 우리 친구들이 창문도 그려 넣어주고 예쁘게 꾸밀수록 더 예쁜 집이 완성될 거야.